안녕하세요, 매직청소TV 매직입니다. 오늘은 방충망 청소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일 탄 영상은 링크 걸어 둘 테니까요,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스마트하게 청소할 수 있는 이 탄 영상이랍니다. 일 탄 영상은 솔로 그냥 방충망을 털었어요. 그런데 그 청소 방법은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죠. 바로 밑에 세대에 피해를 줍니다. 밑에 세대에 피해를 안 주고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정말 쉬우니까 따라만 하세요. 오염도 체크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방충망 오염 한번 보세요. 오염이 엄청납니다. 자, 이렇게 오염 심한 방충망이 어떻게 변하는지 정말 궁금하시죠? 정말 마법같이 변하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준비물 확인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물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의 주인공 매직청소 장갑입니다. 저희 쇼핑몰 가시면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가격도 정말 저렴하니까 여러 개 사셔서 뭐 선물해도 정말 좋겠죠. 방충망 청소 정말 좋습니다. 양쪽에 끼고 청소하시면 더욱 운동열이 나겠죠. 그리고 매직청소TV 트레이드 마크인 주방세제, 주방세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물이 필요해요. 양동이에 물을 이렇게 담아주시면 된답니다. 이런 준비물 끝이랍니다. 자, 이렇게 장갑을 꼈습니다. 장갑을 두 개 준비하시면 편하답니다. 하나는 물에 적시고 하나는 마지막 최종 마감할 때 쓸 겁니다. 자, 장갑을 꼈으면 주방세제를 한 두 번, 세 번 펌핑해 주세요. 과감하게 장갑을 담궈주세요. 이렇게 주방세제물을 휘저어주고 장갑을 한번 짜주시면 돼요. 자, 끝입니다. 바로 청소를 해볼게요. 자, 제일 첫 번째로 위에서 쓱쓱 내려줄 거예요. 먼지가 안 휘날리게. 위에서부터 대고 쑥 내려주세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대박이죠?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청소해 주시면 된답니다. 정말 쉽죠? 날릴 염려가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물에 한번 세탁을 하겠습니다. 이 장갑 있죠? 그냥 물에 이렇게 담궈주세요. 그냥 구정물 나와도 괜찮습니다. 최종적으로 마감을 할 거기 때문에. 자, 다시. 자, 새거 됐죠? 자, 다시 로테이션으로 위에서 쑥, 쑥. 이렇게 떨어지는 거 마지막에 창틀 청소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쑥쑥 해주시면 된답니다. 이렇게 날릴 염려가 없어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전면만 쓰지 마시고 이렇게 후면, 뒷면도 쓰세요. 자, 이렇게 뒤쪽도 이렇게 쑥 내려주세요. 이렇게 보이죠? 이쪽이 안 됐죠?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빨겠습니다. 자, 젖히면 손에 묻겠죠? 이것도 싫으시면 위생장갑으로 한 겹 끼고 하시면 손에 묻지도 않습니다. 쑥 재밌게.
이 정도만 돼도 청소가 정말 잘 됐다고 할 수가 있겠죠? 사람 손은 어느 청소용품보다 디테일하답니다. 손이 최고예요. 전체적으로 한번 해주시고 디테일하게 안 된 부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 매직 청소 장갑은 보풀이 정말 많아서 먼지 압착이 엄청 잘 된답니다. 애완동물 털 제거도 엄청 좋아요. 이미 영상 업로드 해뒀죠? 그걸 참고하시면 돼요. 애완동물 청소하는 방법은. 자, 꾸준물 보이시죠? 이게 방충망에서 나온 찌든 때랍니다. 엄청나죠? 자, 한 번 더. 재밌게, 청소는 재밌게 하셔야 돼요. 저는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대충대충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집에서는 더 디테일하게 하시면 되겠죠. 이 정도만 청소돼도 밖에 문을 여셔도 먼지가 안으로 안 들어온답니다. 자, 이제 최종 청소 마감을 하겠습니다. 장갑을 바꿔야겠죠. 마른 걸로. 자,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쑥쑥 내려주세요. 이제 오염이 안 묻어나오죠. 그만큼 청소가 잘 됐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쑥. 자, 안 나오죠? 대박이죠? 이제 이렇게 방충망 청소 쉽게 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창틀 청소를 해야겠죠. 창틀 청소하는 팁도 알려드릴게요. 이 차 청소한 장갑을 물에 적셔왔습니다. 창틀 청소를 하기 위해서. 촉촉해요 지금. 이 장갑은 창틀 청소할 때도 정말 좋아요. 자, 방충망 프레임부터 청소해 볼게요. 이 장갑이 얼마나 좋은지. 요 오염 보이시죠? 오염 엄청납니다. 손가락 하나를 구석에 대고 쭉 가줄 거예요. 그냥 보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변하죠? 끝까지 밀어주시면 돼요. 이게 다 묻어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정말 깨끗하게 변했죠? 자, 이제 손가락 두 개를 대고 창틀 청소를 할 거예요. 보세요. 딱 대고 쓱 긁어주시면 된답니다. 보세요. 대박이죠? 마지막 가져오고 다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청소하시면 돼요. 자, 다시 두 개로 대고 한번 보세요. 어떻게 변하는지. 자, 갑니다. 쑥 끝에 가져오고 엄청나죠? 이 끝에 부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파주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거는 이, 이 손가락으로 하겠습니다. 딱 대고 쑥 가주시면 돼요. 대박이죠? 이렇게 창틀 청소도 정말 좋은 장갑이랍니다. 자, 창틀 한번 보세요. 정말 깨끗하죠? 자, 보통 아파트 뒤쪽은 외부 쪽이기 때문에 닦기가 힘들죠. 그래서 일부러 바깥쪽은 손 안 댄 겁니다. 이런 복도식은 밖에 나와서 이 뒷부분 닦아주시면 되겠죠. 저는 현실감 있게 외부 쪽이라 생각하고 지금 청소를 진행한 거예요. 그래서 손을 안 댄 거예요. 청소 완료된 최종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로 한번 쭉 보세요. 대박이죠? 처음 상태와 비교하시면 어떻게 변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방충망 청소 이 탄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이제 이렇게 청소를 하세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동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